네, 채널에서 지금까지 다뤄드린 네 개 종목을 제외하고 타 종목을 본격적으로 얘기하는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번에 사상 최고가를 찍은 기념으로 조비에비에이션 얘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아마 관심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사상 최고가를 찍었죠. 저도 정말 이렇게 빠르게 오를 줄은 몰랐는데요. 제가 올해 초에 펀딩 멤버십을 시작하면서 총 네 개 종목을 다음 ten bagger 후보로 선정했습니다. 이 중 힘센헐스가 가장 먼저 터지게 됐죠. 하지만 최근 노보랑 이슈가 좀 있으면서 주가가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저는 힘스를 여전히 시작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비 에비에이션을 제가 꾸준히 멤버십에서 커버드리면서 굉장히 롱 플레이로 좀 가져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유에이엠에 대한 기대가 정말 터졌습니다. 얼른 이제 다음 spotlight를 템퍼스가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꾸준히 공부하면서 모니터링 중입니다. 저는 유에이엠에 대한 투자를 조비 칠 그리고 아처 삼 정도의 비율로 조비에 좀 더 무게를 싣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는 오 대 오로 가져가고 있었는데요. 사월에 관세로 인해서 시장이 폭락할 때 멤버십에서는 공유를 드렸지만 제가 이제 막상 손이 갔던 것은 아처보다는 조비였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오늘 조비가 최고가 달성을 한 기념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유에이엠 시대는 분명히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에서 움직이는 이 차원 공간에서 확장을 해서 하늘에서 이동을 가능케 하는 것은 저고도 경제라는 것을 열어줄 것이고요. 이건 이제 단순한 이동의 혁신이 아닌 국가 패권으로도 이어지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양한 국가, 특히 중동 쪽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산업입니다. 현재 유에이엠에 있어서 리더는 중국의 이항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아메리카 퍼스트를 외치는 트럼프가 이걸 그대로 두고 볼 가능성은 현저히 낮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경제성장, 곧 패권 유지에 있어서 이브이톨이라는 게 하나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오고 있었는데요. 왜냐면 이브이톨은 곧 물류 또 이동에 있어서 시간을 크게 단축시켜주기 때문에 스케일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욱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특히 이제 미국은 한국과 달리 격오지가 정말 많기 때문에 이브이톨의 초기 도입에 있어서 에어택시와 더불어 물류 쪽으로도 좀 번지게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있었습니다. 모건 스탠리에선 조비와 아처가 개발하고 있는 이 이브이톨들을 포함해서 드론까지 다해 이 공중 모빌리티와 관련된 템을 이천사십 년까지 원 trillion 달러 그리고 이천오십 년까지는 구 trillion 달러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정말 큰 미래 시장이라는 것이죠. 조비나 아처가 지금 모두 매출이 전혀 없는 상태이지만 저는 딱 두 개만 보고 조비에 좀 더 무게를 실어줬습니다. 바로 씨이오와 기술력입니다. 매출이 없는 기업이 굉장히 리스크가 크지만 역설적으로 기업 선정을 하는 것에 있어선 난이도가 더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볼 게 너무 없다 보니까 경영진만 깊게 탐구하고 또 기술력을 좀 집중해서 모니터링하면 되거든요. 조비의 씨이오 조벤은 제가 기업 선정 시 씨이오를 평가할 때 가장 높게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살아온 인생의 일관성에 있어서 너무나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고등학생 때 풀 서스펜션 산악 자전거를 직접 제작했고요. 또 학석사 모두 mechanical engineering 전공에 바로 컨설턴트 커리어를 시작하는데 이 첫 두 개 직장은 아무래도 주니어 레벨이다 보니까 그냥 종합적인 컨설턴트로 표기가 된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이제 Edge Innovations라는 곳에선 엔지니어링 컨설턴트로 취직을 하죠. 이후 인사이트에서 엔지니어링 부장, 그 다음으로는 Velocity 일레븐이라는 연구실 자동화 시스템 회사를 설립합니다. 이 회사를 이후 애질런트에 매각을 한 것이죠. 이 Velocity 일레븐을 창업한 것도 굉장히 엔지니어링 색이 강한 그런 커리어죠. 이 Velocity 일레븐을 매각을 하고 난 돈으로 바로 조비를 창업한 겁니다. 그 창업의 이유는 이 조벤이 어렸을 때 살고 있었던 것이 완전 격오지라고 했는데 그때부터 이 하늘을 나는 교통수단이 필요하다는 그런 꿈이 있었고 그 방향을 향해서 꾸준하게 일관된 방향으로 인생을 살아온 것이죠. 또 거의 이십 년 전부터 이 비행 기체와 관련된 특허가 오십 개가 넘게 나와 있는 것을 본다면 이 사람은 이 공중 이동에 대한 열망이 소위 찐이라는 그런 판단이 제가 들었습니다. 아처의 씨이오 애덤 골스틴도 매력적이지만 조벤처럼 이렇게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좀 더 비즈니스맨으로서의 역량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런 유에이엠처럼 신흥 사업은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해서 조비와 아처를 함께 가져가게 됐습니다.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퀀텀도 완전 신흥 사업인데 왜 아이온큐에만 투자를 하느냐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퀀텀 컴퓨팅은 신흥 사업이 맞긴 하지만 적어도 제가 투자를 할 때 아이온큐가 다른 업체들보다 압도적인 매출을 숫자로 증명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더 기업이 될 것이라는 판단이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 유에이엠처럼 객관적인 숫자가 없는 상황에선 이런 전체적인 내러티브를 좀 봐줘야 되기 때문에 분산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기술력이죠. 조비는 이제 아처와 다르게 실제 상업 가능화 여부에 있어서 중요한 소음 문제, 또 비행 시간 등에 있어서 기술력 증명을 꾸준하게 해주었습니다. 소음에 있어서 이 나사 테스트를 진행한 조비는 이륙 대기 시 사십오 점 이 데시벨, 또 이륙 시 육십오 데시벨을 검증받았고 아처도 비슷한 스펙을 주장하곤 있지만 아직 객관적인 숫자를 발표한 사실은 없습니다. 또 비행 시간에서 조비는 이십일 년도에 칠십칠 분간 백오십사 점 육 마일을 비행을 한 실제 테스트 기록이 있고요. 작년 칠월에는 하이브리드 이브이톨로 오백이십삼 마일의 비행거리를 시연했습니다. 또 가장 최근으로는 이 하이브리드 이브이톨로 아홉 시간을 비행했다고 보고가 됐죠. 하지만 아처는 전환 비행에 성공한 영상만 공개를 했고요. 숫자가 발표되진 않았습니다. 속도가 백 마일까지 도달하는 것은 영상에 나와 있는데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약 구 분 동안 비행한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또 이제 이륙하고 앞으로 전진 비행으로 전환을 하는 트랜지션 플라이트에 대한 부분도 사람이 타서 입증을 했고요. 사람이 타는 게 특히 중요한데 왜냐면 그만큼 안전성과 또 사람이 조종하는 운용성을 보여줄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이죠. 아처도 한 달 전에 이 유인 비행 영상을 올리긴 했지만 씨톨 영상을 올렸습니다. 수직으로 이륙을 한 다음에 전환 비행을 하는 게 아니라 활주로를 달려서 이륙하는 방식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이건 지금 수직 이착륙이 되냐 안 되냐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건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최근 아처는 또 아부다비에서 비행 시연을 했지만 전환 비행 없이 그냥 수직으로 이착륙하는 영상만 공개를 했었죠. 또 관련돼서 언급이 없는 것을 보면 사람이 타고 있었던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조비는 두바이에서도 유인 전환 비행을 시연했고요. 안정성은 물론 기체 안에 사람이 탔다는 것은 에이씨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이런 식으로 객관적인 숫자들에 있어서, 즉 기술력에 있어서 조비가 좀 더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아처도 지금 안두릴과 파트너십을 하고 있는 만큼 많은 기대를 받고 있죠. 이 유월 육일에 발표된 American Drone Dominance라는 행정명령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푸시까지 본격화되면서 상상의 영역에만 있었던 유에이엠이 슬슬 현실이 되어가는 건가라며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조비가 아무래도 좀 더 최근 주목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 한창 스팩 주식 열풍이 있었을 때 상장을 했었던 조비 에비에이션이죠. 이때 엄청난 기대를 받으면서 십오 달러 부근을 찍고 약 오 년 만에 전고점을 돌파해 지금 십육 달러라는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지금 이제 조비에 물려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물론 조비의 첫 매출 발생까지는 약 육 개월 정도 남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생산 capa도 본격적으로 증설하면서 기체 판매가 시작될 수 있을 텐데요. 즉 이제 막 매출이 본격화될 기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시장의 광기는 아무도 예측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유에이엠에 관심이 가신다면 이런 펀더멘탈한 부분들을 천천히 관심 가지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당분간 다시 제가 기존에 커버했던 네 개 기업들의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혹시나 힘스나 템퍼스가 신고가 경신을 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종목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